어둠의 전설 어둠. 잠깐만, 똑같으로 할게. 삼 판 이 선이다. 삼 판 이 선이고 only devil shot으로 끝낼 거니까 벨트 방패 빼. 그럼 됐지? 절대 안 돼요. 쿨토버거 이러면 안 먹힌다. Only 클이다. 오케이? 아, 당연하지. 남자가 무슨 쿨토야. Ready? Go. Only 클이라고, only 클. 싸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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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사를 찾아봐 니니니니 버린 내 모습을 찾아봐 싸바. 봄? 아니 무슨 야배를 하겠다고. 어? 제가 야배하는 거 봤습니까? 내가 야배해? 안 해도 놀아도 재능충이라 이긴단 말이야. 재능충이라. 너는 노력충, 나는 재능충. 알았어? 근데 내가 거기서 노력을 한다? 못 잡지. 알았지? 암만 그렇게 무빙 해봤자입니다. 아, 기공 치지 마라. 아! 아! 일 대일. 일 대일이다. 삼 판 이 선이다. 오케이? 간다. 오, 버그, 버그. 화정, 화정, 화정.
승. 수고. 봤습니까? 삼 판 이 선 준희형 대승. 자, 앞으로 어, 야배에 야자도 꺼내지 마십시오, 승님은. 오케이? 이거 박제요. 박제요. 접어라. 밥 먹고 야배만 하는 승님아, 너는 나를 이길 수가 없단다. 오케이? 승자는 더 이상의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. 이래놓고 야배를 뭐 강의를 한다고? 강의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 어둠 뜨세요. 어, 당신은 내가 봤을 때 도저히 할 자격이 없습니다. 예? 접는다 찾지 마라 스샷이요. 박제했습니다.
상대방이 못한다 잘한다를 네가 결정할 건 아니거든.